면접을 봤습니다. 제가 세상에서 제일 바쁜 날입니다.
Everyone tells me not to get old. I'm more worried about stonks and money.
제가 새로운 차를 탔습니다.
I'm so attached to my
저는 오전에, 아, 오전에, 어, 기업, 오전에 면접을 봤습니다. 길고 긴 취준의 끝은 언제일지 모르겠지만 아침 일곱 시부터 일어나서 아침에 면접 보고 막 긴장하고 하느라 면접 끝나서 지금 막 너무 피로한 상태인데 오늘은 제가 세상에서 제일 바쁜 날입니다. 면접 끝나고 이제 오늘 아침에 애플 이벤트가 있었어요. 근데 원래 애플 이벤트는 새벽에 보고 바로 영상을 만드는 건데 제가 면접 준비를 하느라 애플 이벤트를 볼 그럴 여유가 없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늦게라도 이제 지금부터라도 애플 이벤트 정리를 해서 영상을 찍고 편집해서 영상 올려야 되고 또 오늘 또 다른 영상 촬영도 있고 그 기업의 면접은 끝났지만 또 오후에 인터넷으로 인성 면접, 인성 검사도 있어서 다섯 시에 스터디룸 빌려서 인성 검사하고 또 동대문 근처 가서 스튜디오 가서 어, 여섯 시 반부터 아홉 시까지 또 촬영하고 진짜 너무 바쁘지만 바쁜 걸 감사하게 생각하자 라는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어디 보자 얼마나 바쁠 것인가. 자, 아우 졸려. 오늘 애플 이벤트 나온 거 대충 보긴 했는데 빨리 정리를 해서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나 뭔가 안경 끼니까 좀 커리어 우먼 같. 음, 맛있어. 뭘 봐?
어제 애플의 신제품 발표가 있는 날이었는데요. 새로운 신제품이 많이 공개가 됐습니다. 거두절미하고 빨리 어떤 제품이 나왔는지, 어떻게 나왔는지.
커넥터가 자동으로 내려와요.
아.
이게 어느 정도 내려오다가 멈추게 되어 있는데 이쪽에 보이시는 터치 패널 이용해서 상하 미세 조작 가능하시고요. 오늘은 제가 전반적으로 하는 거 좀 보여드릴게요. 한번 더 꾹.
어, 입술색이 왜 이렇게 없냐? 아, 이 앞머리 때문에 짜증나 죽겠어. 이 삐져나오는 거. 아. 여러분, 제가 새로운 차를 탔습니다. 제 인스타그램이나 조만간 잇츠오케이도 올라갈 예정이긴 한데 제가 현대자동차 그 H 스타일리스트로 활동하게 돼서 한 달간 전기차 아이오닉 파이브를 받았어요. 아마 자세한 리뷰나 후기는 잇츠오케이 올릴 것 같고, 아무튼 오늘은 전 오늘 아침에 면접을 보고 이제 촬영, 라이브커머스 촬영이 있어서 동대문 쪽까지 넘어가야 되는데 저희 아파트에 분명히 충전소가 있긴 있거든요? 그래서 갔더니 케이블이 없는 거예요. 케이블은 또 별도로 구매를 해야 된대요.
케이블을 공동으로 쓰면 사람들이 막 험하게 다루고 막 가져가고 이래가지고 저희 아파트에는 콘센트만 있더라고요. 이게 약간 무슨 의미인가 싶긴 한데,
그래서 그냥 마침 저희 집 근처 십 분 거리에 그 이브이 스테이션이라고 어, 현대자동차에서 만든 이 전기차 충전하는 그런 큰 곳이 있어서 왔고, 내리자마자 아무것도 몰라서 직원분한테 저 이거 아무것도 몰라서 <laughs> 도와달라고 요청을 했습니다. 어, 한 오 분 있으면 충전이 다 될 것 같고 기다리는 동안 카메라를 켰어요. 오늘은 진짜 밥 먹을 시간도 없이 너무 바빠가지고
면접 끝나고 차, 집에서 촬영 두 개 하고 백업 해놓고 바로 다시 씻고 화장하고 지금 이제 또 동대문 가는 길이라서.
시리얼이랑 빵 쪼가리 하나밖에 못 먹었어. 밥 먹을 시간이 있겠죠? 배고파. 요즘 막 취준 면접 준비하고 막 이래가지고 밤내 잠도 잘 못 자고 어, 정신적으로 스트레스도 너무 많이 받고 막 부담되고 막 이래가지고 피부도 엄청 안 좋아졌어. 원래 이 정도까지는 아니었는데. 그리고 막 스트레스 받으니까 일단 운동할 시간이 없, 아, 핑계인가? 아무튼 당분간은 운동을 좀 면접 끝날 때까지는 운동을 안 했어요. 그래서 운동도 못 했는데 스트레스 받으니까 매운 게 땡기지? 그러니까 마라탕을 먹지? 그러니까 살찌지? 피부 안 좋아지지? 더 스트레스 받지? 이래가지고 이제 면접 끝났으니까 내일부터 다시 진짜 운동하고 좀 식단 관리도 좀 하고 해야 될 것 같아. 아, 이제 충전이 거의 다 된 것 같으니까 이제 충전기를 빼러 가볼게요.
저는 마지막으로 이제 한 1시간? 한 시간 이십 분 정도 동안 인성 면접을 보면 됩니다. 그래서 급하게 지금 스터디룸을 빌려서 왔고, 왜냐면 끝나고 바로 또 스튜디오에 가야 돼가지고 한 시간 동안 마지막으로 면접보단 조금 가벼운 마음으로 어, 진지하게 인성검사 보고 오겠습니다.
최대한 만들어 볼게요. 데모 받아달라고 할게요.
근데 저희가 이제 어수선하면 끝내는 잘 나와서.
이와 어떤 해야 되면 오늘 오늘 뭐 상 구성이 많이 좋습니다 할 때 얘기를 끌고 나오셨을 때 그 다음에 오셔서 진행하셨거든요.
뭐 어떻게 브이로그 아, 나 갑자기 너무 떨려. 십사만.
갑자기 뭐 하시죠? 안녕하세요. 선생님 왜 방송 안 하세요?
네? 저 좀, 저, 저 좀 한 번씩 출연 좀 시켜주세요.
왜 방...
저 약간 <laughs> 이쪽에 꿀 좀 빨게.
아, <laughs> 여러분. 아, 오늘 대박이었어, 진짜. 원래 그냥 기본 스케줄 자체로도 엄청 빡센데 여덟 시부터 아홉 시까지 라이브였거든요, 네이버에서.
막 다들 막 아, 파이팅 뭐 한 시간 동안 파이팅해요 하고 여덟 시에 딱 방송이 시작됐는데 갑자기 중단된 거예요. 그래서 막 뭐야 뭐야 알고 보니까 여덟 시에 네이버 전체가 다 다운된 거야. 그래서 와 뭐야 완전 멘붕. 그래서 뭐 그래서 겨우겨우 여덟 시 방송 아홉 시로 미루긴 했는데 그 전에는 어, 저희 방송 기다려주시는 분이 엄청 많았는데 한 시간 미루니까 막 다들 <laughs> 나가시고 막 이래서 아 지금 너무 정신이 없네. 너무 배고프고 오늘 하루 종일 진짜 시리얼이랑 빵 쪼가리 몇 가지 먹은 게 다여가지고 빨리 집에 가야겠습니다. 안녕 여러분.
아빠 저녁 뭐 먹었어?
된장찌개. 뚜니 둥 뚜니 된장찌개 뭐니?
불편한. 아빠 나 왜 면접 어땠는지 안 물어봐? 당연히 탈락하는 거라 생각하는 거야? 여러분, 저의 하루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집에 왔는데 이제 애플 신제품 발표 영상을 올려야 돼요. 편집해야 돼. 왜 하필 이럴 때 나 바빠 죽겠는데 애플이 또 신제품을 발표하고 그러냐.
딱 두 시간 걸렸습니다. 하, 썸네일도 한 십 분 만에 만들었어요. 저 이제 썸네일에 약간 고수가 된 것 같은데 뭐 늘 좀 맨날 비슷한 패턴이라는 게 좀 아쉽긴 하지만 아, 지금 뭐 썸네일이고 뭐고 지금 두 시 십삼 분이거든요. 근데 저 오늘 <laughs> 아침 일곱 시에 일어났단 말이에요. 밥도 못 먹었고 밥 먹을 시간도 없이 진짜 너무 오늘 진짜 무슨 날인가 봐. 저 너무 힘들어요 지금. 일단 아, 일단 이거 이렇게 마무리하고 빨리 자야겠어. 너무 피곤해 진짜.
열 개?
어, 컨디션 안 좋은가?
와, 진짜. 진짜. 가자. 자고.
염색하러 갑니다. 짜잔.